느닷없이 찾아온 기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이제 지시는 장면인데 십자가 주위에 사람들이 쭉 나옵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있죠. 거기 너 있었는가? 우리 십자가 옆에 우리도 있는 겁니다. 아, 이게 이, 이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라고 생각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슨 음성을 들어야 될지를 깨닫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쭉 몇 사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룟 유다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거는 후회냐 회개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팔고 난 다음에 스스로 뉘우쳤다. 삼 절에 그렇게 표현하죠. 이 뉘우쳤다라는 말은 회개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메타노이아가 아니고 이거 후회하다, 그런 거예요. 뉘우쳐, 후회하다. 그 후회하고 회개하고 차이점이 뭘까요? 후회하는 거는 그냥 아쉬워하는 거고, 회개는 돌이키는 겁니다. 방향을 바꾸는 거. 그래서 후회하면은 결국은 패배, 죽음으로 끝나지만 회개하면 회복이 되고 생명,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뭐예요? 예수님께 가는 게 회개라는 거예요. 후회는 뭐예요? 아쉬워하면서 예수님께 안 가는 게 후회라고요. 그러니까 회개가 회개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예수께 가느냐 안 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 가느냐. 여기 보니까 그 사, 사람에게 찾아가죠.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뉘우치는 마음이 있으니까 제사장에게 찾아갑니다. 여러분, 사람 찾아가면 죄 문제 해결 못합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문제만 생기면요 상담하려고 그래요. 문제만 생기면 자꾸 대화 나누려고 그러고, 문제만 생기면은 뭐 전화 오래 하려고 그러고, 그 속은 시원해질지 모르지만 그래서 죄가 풀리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좀 배운 사람이라 그러면 뭐 문제 생기면 책 읽고, 서점에 가서 내 마음에 위로가 되는 무슨 책이 없나, 사람 찾아가고 상담하고 대화하고 전화하고 책 읽고, 그래도 죄 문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가야 돼요? 예수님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유다는 어리석게도 제사장 찾아가니까 뭐라 그래요? 뒤집어 씌우죠. 네가 당하라 그러잖아요. 나중에 빌라도도 그러죠. 자기가 니네가 당하라. 세상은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한통속이 돼서 도와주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뒤집어 씌워버립니다. 네가 당하라. 그러니까 세상에 위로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심하십시오. 문제가 생기고 고난이 있고 죄책감이 있고 할 때 이 사람 찾아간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가 너무 이렇게 상담이 뭐 이렇게 왕성해지는 거 그게 좋은 거 아닙니다. 뭐 심지어 기독교 상담 그러는데 그거 한두 번 정도 할까 말까 정도지, 결국 예수님께 가야 해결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만나야 우리 죄사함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제사장 찾아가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자기를 찾아가는 거예요. 사람에게 거절당하면 이제 예수님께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좀 똑똑하다 그러는 사람들은 내가 책임진다. 그러니까 뭐예요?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벌어지죠. 어려움 당할 때 세상의 방법이 다 이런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사람 찾아다니다가 구명운동하다가 안 되면은 자기가 책임진다 그러면서 날마다 이렇게 죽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에 여러분 그 언론에서는 그 자살하는 건 보도 안 하는 거 알죠? 그래서 경제 위기가 있거나 이럴 때, 뭐 증권가나 이럴 때 보면은 여의도에서 하루에도 몇 명씩 죽을 때 많아요. 사람들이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 가는 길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해보다가 안 되면은 자기가 책임지겠다. 그게 책임지는 겁니까? 영원, 영원히 망하는 인생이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답인지 알고 있어요. 왜요? 인본주의의 끝은 그거라고요. 예수님 빼놓고 해볼 거 다 해본다고요. 그래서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룟 유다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난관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께 가면 삽니다. 구덩이가 끝이 아닙니다. 구덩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찾으면 우리가 건짐이 있고 영생이 있다라는 거 잊지 말고 예수님께 가는 거룩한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가룟 유다의 인생 하나 봅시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내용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온 은 삼십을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제사장 찾아가고 자기 찾아가니까 답이 없더라. 예수님께 찾아가야 되는 거 이거 기억해야 되죠. 성만찬할 때 예수님께서 이십육 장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팔 절에 이것은 잔을 들면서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거 기억했어야죠. 죄사함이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죄사함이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의 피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죄사함의 문제, 자기 문제 해결책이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사람 찾아가니까 안 도와주죠. 네가 당하라 그런다고요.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방법 뭐예요? 뭐 간단하다고 생각하지. 자살하는 거, 죽는 거. 그게 해결책입니까? 가룟 유다 같이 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무너져 버리죠? 무지하기 때문에. 또 하나는 뭐예요? 알고 있다 그러면 무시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무지 때문에 망하고요. 무지한 사람도 어떻게 해야 돼요? 전해줘야죠. 알려줘야죠. 예수께 가면 된다고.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안다고 하는 사람도 예수님 피가 무슨 소용이 있어 하고 무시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의 백성 되는 거죠. 우리는 지옥에 누가 갑니까? 죄진 사람이 가는 게 아니에요. 엄밀히 봐서 죄인 아닌 사람이 누가 있어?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 가는 곳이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딱 붙드는 게 뭐예요? 회개가 있어요. 회개가 뭐예요? 예수께 가는 거라고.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피 흘림을 믿습니다. 우리는 무지하지도 않고 계속해서 가긴 해야 돼요. 그죠? 머릿속에 새겨놔야 된다고. 그리고 우리는 절대로 보혈의 피를 무시하지 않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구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구약을 보면서 그 북쪽 이스라엘의 그 악한 왕, 뭐 남쪽 유다의 악한 왕, 이제 하나씩만 샘플로 든다 그러면 북쪽 이스라엘의 제일 악한 왕 그러면 아합 아닙니까? 아합 왕이 뭐 이세벨과 동, 동 같이 동참하면서 얼마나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까? 근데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을 보니까 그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요, 회개합니다. 모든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옷을 찢고, 이거 회개 표현이거든요. 굵은 베 옷을 입고 금식하고, 옷 찢고 금식하고. 아합도 회개했어요. 그래서 풀이 죽어 다녔대요. 너무 기세등등하지 않고 풀이 죽어 다녔대요. 그랬더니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자랑하는 거예요. 야, 아합의 겸비함을 받느냐? 내 앞에서 경계함을 받느냐? 저렇게 회개하면서 겸손해지는 걸 받느냐? 돌이키셔요. 당대에는 재앙 같고 그 다음 때에 있겠다고. 그러니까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잖아요. 아합도 용서받았어요. 그러니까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죠. 주여 이 죄인이 찬양할 때 그러죠. 세상에서 방황할 때 우리들이 주께로만 나가면 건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이 순간에 절망이 아닙니다. 예수께 가면 그때부터 다 문제가 풀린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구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 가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또 남쪽 유다에도 보면 히스기야 왕의 아들, 그 뭐 십오 년 더 살게 해달라 그래서 낳은 아들이 있거든요. 그게 므낫세예요. 므낫세. 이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아마 아들을 낳는가 봐. 므낫세. 근데 최고로 악한 왕입니다. 므낫세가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켜서 죽인 놈이에요. 그러니까 악질도 이런 악질이 없죠. 아마 남쪽 유다의 다윗의 후손 가운데 가장 악한 왕 한 두 명쯤 들라 그러면 므낫세일 거예요. 그죠? 므낫세 진짜 나쁜 놈이거든요. 그런데 역대하 삼십삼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열왕기 상하에서는 회개했단 말이 없는데 여기에서 기도해요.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예루살렘에서 쫓겨났던 놈을 다시 왕위에 세워주셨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제가 일부러 지금 샘플로 극단을 드는 거예요. 북쪽에 극악한 왕 아합도 회개하니까 용서해 주시고, 남쪽 유다의 최고의 악질, 그죠? 이사야 톱으로 켜 죽였던, 이게 뭐 인간입니까? 인간 백정이지. 그랬던 므낫세조차도 회개하고 오니까 주님께서 받아주시더라. 하물며 우리야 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께 나아갈 때 건짐바 되지 못할 사람이 없겠죠. 우리에게는 회개라는 마지막 카드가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카드예요. 예수님께로 돌아가서 구원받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선언할 때 뭐라 그래요? 우리에겐 피가 있다고. 은혜, 은혜가 뭐예요? 최고의 은혜가 뭐예요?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는 게 은혜죠. 에베소 일 장 칠 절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은혜의 풍성함이 있어요. 은혜가 뭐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어요? 최고의 은혜가 뭡니까? 예수께 가면 죄 용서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죄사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 붙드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룟유다 같은 인생이 아니라, 후회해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께 갈 때만 회, 회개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살필 게 빌라도죠. 빌라도 나오는데, 빌라도는 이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총독까지 했겠죠. 예수님이 무죄하다라는 거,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거, 이렇게 전모를 다 파악했습니다. 파악했는데 결단을 못 내리는 거예요. 알긴 다 알아요. 알고도 제대로 행동 못하고 행동이라기보다 뭐 믿지 않는 그런 사람의 대표적인 게 빌라도죠. 먼저 한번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말이 옳도다. 예수님께 물었더니 예수님 대답, 대답해 주잖아요. 빌라도에게 이렇게 숨기지 않아요. 그래 왕이다, 뭐 메시아다, 묻는 대로 다 얘기해 줘요. 전모를 파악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무죄하고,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본인이 그러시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게 제사장과 지도자들이 시기심 때문에 그렇다는 것도 파악을 했어요. 십팔 절만 읽겠습니다. 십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예수님이 누군지도 알고, 그 다음에 예수님 왜 이런 일을 당했는지 시기심 때문인지도 알게 됐고, 전모를 다 파악했잖아요. 그러면 풀어주든지 예수님 믿고 따르든지, 그의 아내는 믿고 따랐다 그래요. 그죠? 근데 이거 안 하잖아요. 이유가 뭐죠? 자기 자신의 안정과 편함을 추구하려고. 그래서 그가 했던 행동 결론이 뭐예요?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러니까 뭐예요? 이렇게 책임 회피하는 거죠. 다 돌려버리는 거죠. 폭탄 돌리기죠. 폭탄 돌리기. 우리 가운데도 그래요. 지식은 다 알고 있어요. 뭐 예수님이 구원이고, 그렇죠. 회개해야지요. 뭐 말로는 다 긍정해요. 그러면서 빌라도 같이 미적미적하면서 결정은 안정, 생활의 안정, 이 땅의 안정이 이 땅의 안정. 오늘 이렇게 찬송 쭉 부르다가 느끼는 게 뭐냐 하면, 이제 오늘까지 오백 장, 오백 장까지 부르잖아요. 하루에 열 곡씩. 그 제가 보니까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얼마나 찬송 부르면서 천국을 사모했는지, 찬송가의 한 반 정도? 아무리 애누리에서 잡아도 삼분의 일 정도는 천국 소망이에요. 이 땅이 다가 아니라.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맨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땅에 모든 소망이 다 있어요. 이 땅에 모든 소망이. 그래서 항상 총력을 위해서 하는 게 뭐예요? 집 바꾸는 거. 총력을 위해서 하는 게 뭐예요? 차 바꾸는 거. 그 성경에서 가장 어리석은 인생이라 그러는데 우린 집 바꾸고 차 바꾸고, 결국 우리 인생을 바꿔야 되는데, 운명을 바꿔야 되는데, 그 회개가 방향 바꾸다는 거 아니야? 메타노이아. 그죠? 이렇게 방향을 바꾸다. 진짜 바꿔야 될 게 뭔지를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빌라도는 어때요? 바꾸질 못해요. 아는데. 왜? 안정이 너무 좋아서. 로마가 그 식민지 지배할 때 딱 두 가지 요청했어요. 그 지배하니까 폭동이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총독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안정화시키기. 안정. 또 하나가 뭐냐? 세금. 그래서 예수님 그 유혹하려고 그럴 때 세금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뭐 이런 거 갖고 유혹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게 함정인 이유가 뭐냐면 로마가 모든 거에선 톨, 톨레랑스라고 그러죠. 톨레, 관용을 베풀었어요. 다. 근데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안정을 해치는 거, 민란 이런 거. 또 하나는 세금 안 바치는 거. 세금 안 낸다 그러면 군대 몰고 와요. 그러니까 세리를 되게 싫어했지. 군대가 동원되는 거, 강압이 동원되는 게 두 가지였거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질까? 예수님 풀어주면 민란이 일어날까 봐. 그러니까 뭐예요? 목적은 자기 안정이죠. 안정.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자기 유익. 그러니까 안 하잖아요. 우리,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이 구원자인 거 다 믿고 뭐 의지한다 그러면서도 자기 안위와 자기 자리 지킴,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싫고, 그러다가 뭐 하려고 그래요? 그러다가 지옥 가요. 그러다가 지옥 간다고. 잊지 말라고요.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지 꽃길 걸, 꽃길이, 꽃길이 아니에요. 꽃길의 마지막은 유황불이라고. 십자가의 마지막은 영광이고. 길이 중요합니까? 끝이 중요하지. 꽃길을 가면 안 되죠. 꽃길의 끝이 사망이라니까요. 십자가의 길 끝이 영광이고, 그럼 십자가의 길 가고 좁은 길 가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 전승에 의하면 아내, 빌라도의 아내라는 표현도 쓰지만 클라우디아, 클라우디아라는 말이 이제 이름이 이제 흔하잖아요. 그래서 성까지 클라우디아 프로큘라, 외우기도 쉬워요. 드라큘라의 프로급이에요. 그래서 프로큘라, 클라우디아 프로큘라가 아내거든요. 아내가 예수 믿었다 그래요. 그 전승에 의하면. 그래서 남편, 남편한테 와가지고 직언하잖아요. 직언. 당신의 안정과 평안 그거 추구하다 큰일 난다고. 내가 이 꿈에 뭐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때 이거 들었던 것도 전승에 의하면 그래요. 수억의 사람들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사 고난을 그게 들리더래. 우리가 사도신경 외우는 게 계속. 그러니까 아마도 매주일마다 이천 년에 걸쳐서 저주받는 건 본디오 빌라도밖에 없어. 그죠? 그렇잖아요. 우리 한번 신앙 고백에서 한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고백할 때마다 실명을 들어가면서 본디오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그래서 말하잖아요. 그 얘기 한번 읽어보세요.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그러니까 이 빌라도는 어리석은 거죠. 이 땅이 다인 줄 안다고. 우리는 아닙니다. 이 땅과 천국이 연결돼 있어요. 우리 아기가 자궁에 있을 때 죽는다고 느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운다 그랬죠. 자궁이 다가 아니죠. 거기서 엄마 뱃속에서 나오게 될 때 연결된 거죠. 그 생명이 연결돼 있잖아요. 자궁에 있는 아이가 나오면 뭐 그 아이 아닌가, 똑같은 아이인데 세상이 달라진 거죠. 우리도 똑같아요. 자궁에 있다 눈 떠서 자궁에서 눈, 눈 못 뜨나? 네, 눈 떠서 계속 깜깜하면 자궁이고, 눈 떴더니 갑자기 환해졌어. 그리고 이상한 아저씨, 이상한 아줌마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그러면 세상이에요. 우리 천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이 땅이 자궁이라고 생각합시다. 이렇게 살고 있어요. 눈 떠서 세상이면 새벽기도 나오는 거고, 눈 떠서 예수님이 활짝 웃고 있으면 천국 온 거예요. 이게 단절이 아니라니까요. 그냥 순간, 순간적인 거예요.
내일 아침에도 여러분 눈 뜨면 새벽기도 나오십시오. 눈 떠서 예수 웃고 계시면 천국이에요. 우리 인생 그렇게 사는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이죠, 지금. 뭐 나중에 몰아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살아가는 거, 예, 그런 인생이 돼야 된다. 근데 빌라도는 이 세상에 다 안 알잖아, 이 바보가. 이걸 어리석다 그러죠. 여러분, 빌라도가 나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맨날 편한 거, 쉬운 거, 안정. 그거 아니죠. 꽃길만 찾다가 유황불 들어갑니다. 잊지 말고 우리도 십자가의 길, 좁은 길 걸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누리는 천국의 백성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그 다음에 살필 게 무리들이죠. 무리들. 이게 선동에 속은 거예요. 무리들의 특징이 뭐냐? 생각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 있어야 되죠. 이게 말씀 듣고 깨어 있는 거. 그러니까 이십사 장에도 보면 미혹당하고 실족당한다는 게 뭐예요? 맨날 속고, 그다음에 편한 길을 가라다가 실족이 뭐예요? 스스로 타락해 버리는 게 실족이고, 속는 게 미혹이고, 미혹의 대표적인 게 모함이죠. 모함이 뭐예요? 여러분 어떤 행동을 할 때 바보들은요, 남이 디자인을 해놓은 거기에 놀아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모함이라고 그러거든. 너 봤어? 그래, 보지도 못했대. 네가 뭐 알아? 알지도 못한대. 누구한테 들었대. 그러니까 바보들은 들은 거 가지고 행동을 해요. 그게 무슨 얘기죠? 남의 목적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거는 바보예요. 왜 남의 목적을 위해서 여러분의 목숨을 걸든지 여러분의 인생을 걸어? 남의 인생을 위해서? 그게 나쁜 놈들이거든. 그것도 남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게 모함이에요. 그게 미혹이고. 마지막 때 가면 그런 일이 많다니까요. 그래서 미혹당하지 말라. 그게 무리들이에요. 여기 보세요. 어떻게 미혹당하나. 이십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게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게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이게 뭐 무리를 권하여, 이게 뭐예요? 선동이죠. 그러니까 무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바라바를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그게 자기 뜻이에요? 아니죠. 그 생각과 그 모든 음모를 머릿속에 집어넣은 게 누구예요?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러니까 바보들이죠. 이런 바보짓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 얘기 듣고 움직이지 말고 말씀에 의해서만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 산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이렇게 미혹하는 무리가 한둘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바보짓 하다가 물론 같이 지옥 가겠지. 거기서 이제 쳐다보고 있겠지. 이 바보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메시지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알지도 못하면서 가만히 있어야 돼. 그리고 말씀만 움직일 줄 알고 확실한 거에만 움직일, 움직일 줄 아는 그런 백성이 돼야 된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나오는 게 이제 한 사람만 더 살핀다 그러면 구레네 시몬이에요. 오늘 주제이기도 한데 억지로 십자가 진 거죠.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왔다가 얼떨결에 십자가를 진 겁니다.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그러니까 얼떨결에 십자가 진 거죠. 이게 십자가 왜 졌는지 이해했을까요? 이해 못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거보다 영광스러운 일이 없죠.
여러분들 그 어떻게 구경 가다가 얼떨결에 붙잡혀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다 그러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인데. 의도하지 않았죠. 근데 이게 영광스러운 거잖아요. 근데 구레네 시몬만 그럴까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이렇게 돌이켜보면요, 내가 계획했던 대로 되는 것도 별로 없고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내 인생에 영광을 준 일도 별로 없어. 내가 계획한 건 대부분 쓸데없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나는 우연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때는 느닷없다, 그죠? 갑자기 온 거라 그럴 때 제가 볼 때 하나님의 선물일 수 있어. 저도 그랬거든요. 이렇게 청년 시절 때 갑자기 교사하라 그랬거든요. 주일학교 교사. 그래서 갑자기 교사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이렇게 가르쳤던 제 제자들이 육십팔 년생, 육십구 년생 그때 그 또래들이거든. 어, 나하고 별로 차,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는데 지금도 나 만나면 선생님 그래요. 그게 내 인생에서 가장 영광스러울 때였어. 그죠? 그때 영광스러울 때였다. 진짜 제자들도 엄청 키웠고 거기서 인물도 엄청 나왔고 그게 얼떨결에 된 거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지금 지나보니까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 제가 뭐 간증할 시간이 아니니까 그렇지. 인생에 목사가 될 때도 그렇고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뭐 의도했던 게 아니에요. 얼떨결에. 얼떨결에 그렇게 된 게 되게 많고요. 제가 오랜 기간 동안에 뭐 이렇게 대만 선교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우연찮게 제가 이렇게 수학 가르치던 학생이 있었거든요. 그 육십, 걔도, 걔도 육십팔 년생. 그게 이제 대만에 있는 오세훈 선교사라고. 근데 갑자기 얘가 경제과를 가려고 그러다가 시험 잘못 봐가지고 중국어과를 갔어. 그래서 막 울고 학교 안 간다고 막 이러더니만 갑자기 중국어 대가가 돼버리고, 그러다가 어학연수를 또 대만에 갔네. 대만에 갔다가 또 예수를 또 엄청나게 잘 믿어가지고 선교사가 되겠다 난리치고, 그러다가 이제 후배 밀어주려고 이러다가 보니까 제 평생이 대만 선교하게 된 거예요. 이 선물이죠, 선물. 느닷없이. 구레네 시몬같이 나 그 도와줄 마음도 없었는데 하도 징징대가지고 그거 대신 진 거거든요. 우리 어머니하고 친구라서 또 대신 져주다가 나는 짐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축복이었어요. 인생을 바꾸는 축복이었다고. 우리도 구레네 시몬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우리 인생 살다 보면요, 우연히 하나님께 이게 헌신하라 그래요. 남들이 안 하는 것이 내게 올 때가 되게 많아. 어떤 헌신할 기회가 있는데 어떤 놈이 헌신을 안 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면서 나를 쳐다봐. 막 말도 안 하고 네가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러고 있어. 아, 진짜 부담스럽죠. 짐, 짐 되죠. 근데 그거를 붙들었다가 되는 거야, 인생이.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그 선교, 기도, 뭐 헌금 이런 거 느닷없이 내가 부담 지어야 될 것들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저희 아버지도 지금 천국 가셨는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혼자만 생각했어요. 평생 교회를 다섯 군데를 지었더라고. 근데 내가 보니까 첫 번째 중계교회인데 중계동에 있는 거. 그때 우리 아버지 나름대로 이제 땅 산다고 샀는데 갑자기 가서 교회가 교회가 필요하대. 그래서 그냥 그 땅 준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지금 중, 중계교회라 큰 교회 있어요. 그게 우리 아버지가 산 땅이에요. 거기다 교회 짓고 점점점 하고 또 하나가 마지막에 했던 게 점점점 마지막이 지금 말해도 되나? 쿤밍, 중국에 있는 쿤밍. 제 친구가 선교사거든. 그거 와가지고 아이고 교회를 지어야 되는데 어떡하나. 거기에 뭐 나시족이 있는데 어떡하나 맨날 그랬어요. 그죠? 이렇게 나시족 이렇게 없는 거. 아, 그거 말고 진짜 나시족의 이름이. 그래서 앞에 하나 짓고 뒤에 하나 짓고 해서 두 개 지었어요. 그때는 돈도 별로 안 들었어. 한, 한, 하나 짓는데 삼천만 원밖에 안 들었어. 육천만 원 들어서 삼천, 삼천에서. 지금은 상상도 못해. 중국도 물가 비싸져가지고. 그거 느닷없이 한 거야. 느닷없이. 구레네 시몬 같지. 느닷없이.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 평생 잘한 거 그거밖에 없어. 뭐 열심히 뛰고 한 거 하나도 없고 느닷없이 한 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느닷없이 부르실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느닷없이. 그때 꽃길을 가려고 그러지 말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그게 승리의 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레네 이거 느닷없이 했던 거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아들이 알렉산더로 루포가 있었거든요. 근데 루포가 아마 사역자가 같은가 봐. 엄청나게 훌륭한 사역자가 됐고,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의 아내지요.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그거 우리 엄마라고, 영적 어머니라고. 그러니까 적어도 아들이 사역자 되고 아내가 사도 바울에게 영적 어머니 역할을 할 정도로 기독교 명문, 여기 마태복음 이름 나온 거는요 다 초대교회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 믿게 된지 아냐, 이렇게 믿게 된 거야. 이걸 보여주는 거라고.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루포가 누구냐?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보니까 알렉산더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이걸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냥 시몬 그러지 않고 알렉산더 루포의 아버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기독교 명문, 명문 가정 됐다는 것입니다. 자손들에게 재산 물려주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장례식장 가보십시오. 안 싸우는 집이 없어요. 다 재산 갖고. 앞에서는 울고 뒤에 가서는 싸우고. 신앙을 물려주십시오. 헌신을 물려주십시오. 그게 최고라는 거예요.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보니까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자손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복은 뭐냐? 신앙의 유산이에요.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십자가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 살펴봤죠? 어떤 길을 걸어야 될지. 우리 다 내게 해당되는 거예요. 거기로 있었는가 그때. 우리 바른 결단 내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예수님 모습 하나만 더 살펴봅시다. 예수님 십자가 달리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십자가에 내려오라. 이게 유혹이에요. 마지막까지 유혹이에요. 십자가에 내려오라. 사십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뭐 남은 구원하 했는데 자기는 구원 못했다. 뭐 사십이 절에 그러잖아요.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내려오라.
십자가에 내려오라 그러는 건 뭐예요? 사명 저버리고 자기 증명하라는 거죠. 자기 증명하라. 우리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은 세 가지 시험 나오죠. 돌로 떡 만들어 먹어라. 근데 조건이 뭐예요? 똑같은 얘기를 해요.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또 그 다음에 뭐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뭐라 그래요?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천사가 바, 잡아줄 거다. 우리에게도 그래요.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진짜 크리스찬이거든. 뭐 뭐 뭐 해라. 하라는 게 뭐예요? 자기 증명하라는 거예요. 자기 입증하라는 거예요. 너의 능력을 보여줘. 뭐냐는 거죠. 너의 능력을 보여줘. 여러분, 너의 능력을 보여줘. 이게 유혹이라는 거예요. 한 번은 목사님들에게 조사를 했어요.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들이 조사를 했어요. 개척교회 할 때 제일 큰 어려움이 뭡니까? 그랬더니 뭐 환경적인 어려움, 뭐 영적 어려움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제가 들었더니 그거예요. 내가 초라하게 보일까 봐. 내가 실패자로 보일까 봐. 그 개척교회 목사님들의 최고의 난제래요. 올해가 큰 교회 이렇게 뭐 부목사 하는데 초라해 보일까 봐. 그죠? 실패자같이 보일까 봐. 자기 증명을 못 할까 봐. 거기서 깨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 그러든 말든 그게 뭐 중요해. 주의 말씀 붙들고 가는 거죠. 그래서 주와 함께라면 그게 난 그 찬양이 난 너무 좋아. 옛날 노래지만. 왜냐하면 우리가 나를 증명하고자 하는 대표적인 게 두 가지거든. 예수 잘 믿는다. 뭐로 증명하고 싶어? 부자 되는 거야. 예수 믿고 야 봐, 봐 부자잖아 나. 근데 자기 증명이 안 되는 게 뭐예요? 가난해도 좋아. 또 하나 증명하고 싶은 게 뭐예요? 병 들고 나면요 이런 게 있대요. 내가 벌 받아서 병 든 거 아닌가. 잠깐만 이렇게 위축이 된대. 그래서 부끄러워, 병 들면 부끄럽대. 그런 바보가 있어 세상에. 예수님도 뭐 약한 존재였고 사도 바울은 맨날 병이었잖아. 그죠? 뭐 안질인지 간질인지 맨날. 그래서 약함, 이 가시 없애달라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잖아요. 주와 함께라면 병 들어도 좋아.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자기 증명 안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가는 존재예요. 저도 이제 사역에 이제 마지막 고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 제발 마지막 순간에 이런 거 있거든. 이 바보짓 안, 안 하는 거. 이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입증하고 자기 증명하는데 인생 낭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분해되면 어때요? 사라지면 어때요? 연기같이 사라지면 어때요? 가루가 되면 어떠냐고. 무명이 되면 어때요? 예수님 증거하면 되는 거죠. 그죠? 세례 요한의 특징이 뭐예요? 그는 예수밖에 없었잖아요. 제가 누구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마더 테레사 그러면 특징이 뭐예요? 마더 테레사에서 예수님 냄새가 나나? 아 몰라. 나, 저는 그래요. 난 마더 테레사 그러면 예수님 팍 생각 안 나. 가난한 사람이 생각나지. 마더 테레사 그러면 뭐 죽어가는 사람이 생각나지.
나 그거 그렇게 훌륭한 인생이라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인생이 나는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그 사람 그러면 예수님이 생각나야죠. 예수님이. 그게 승리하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사명에서 나아가는 인생. 여러분들 다른 사람의 시선에 속지 마십시오. 자기 증명하려고 인생 낭비하거나 사울같이 자기 입증하려고 난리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길 끝까지 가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와 함께라면 우리 찬양하겠습니다.